제가 매일 아침에 여기 아버님 산소에 갔다 오려고요. 아버님 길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오늘 저녁에, 오늘 저녁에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저녁에 청소 딱 해놓고 갈 테니까 여기 좀 갔다가 한 열두 시 정도에 와요.
여기는 창동역 일 번 출구 오른쪽 일 번 출구 내려와서 오른쪽에 동양무도장 아침 영업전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동양무도장 아무도 없죠? 이제 오전 영업전 모습을 우리 구독자님들 무도장이 도대체 어떻게 생겼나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올려봤습니다. 음, 여기서 이제 조금만 밖에 나가면은 또 안세진 그 교습소가 또 조그맣게 있어요. 예, 여기 창동에 있는 동양무도장 영업전 음, 영상입니다. 안세진이 예, 우리 여선생님하고 어, 이렇게 모임하실 분 오전에 여기서 어, 하면 되게 좋아요. 조용하고 어, 선착순 어, 다섯 명 선착순 다, 왜냐 여선생님이 마, <laughs> 요즘에 많이 없어가지고 선착순 다섯 명 여기서 되게 좋습니다. 가깝고. 예. 사장님, 요거 동양무도장 제가 유튜브 올려드릴게요. 안에 모습. 아, 자, 자, 다 찍었어. 이제 올려. 내가 여기 올려드려. 찍, 찍었거든요. 우리 사장님 한 말씀 하시죠. 이거 오늘 한 말씀, 하, 우리 사장님 한 말. <laughs> 아, 그럴까요? 네, 한번 그럼. 우리 사장님 한 말씀 하, 상무님 한 말씀 하시죠. <laughs> 상무님. 우리 상무님, 오늘 유튜브 이거 올리는 건데. <laughs> 예, 이게 라이브로다 보니까, 아, 우리 사, 사장님 몰래 찍었는데, <laughs> 어, 또 사장님이 또 이렇게 불도 켜주시고, 어, 도형모드, <laughs> 제가 바로 그냥, 어, 멘트 날렸더니, 또 사장님이 또 불도 켜주시고, 이렇게.
예. 상무님 한 말씀 하시죠. 유튜브 올릴 건데 놀러 오시라고. 우리 상무님 인터뷰 여기 놀러 오시라고. 상무님이십니다. 인터뷰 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예.
동양 무도장 김영근 상무입니다.
예.
예, 여러분들 우리 동양 무도장 깨끗하고 아주 그냥 환경을 좋게 했으니까 많이 많이들 놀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그 만약에 부킹 안 되면 상무님 찾으라 그럴까요?
예, 예. <laughs> 그러세요.
<laughs> 예, 예, 우리 상무님, 예. 우리 사장님 인터뷰 한번 가봐야 되겠다. 우리 사장님이 또 인터뷰 하시려나 모르겠다. 예, 우리 한번, 여기 이제 입구로 갑니다. 예, 몰래 찍었는데 어떻게 다 오픈하게 됐네요. 예, 이거 입구로, 입구에 카페트 깔려있고. 상무님, 아, 사장님 인터뷰 하시죠? 오늘 유튜브 올릴 건데. 아, 한번 인사하세요.
아니, 나 인사 못해요.
<laughs> 우리 사장님 얼굴 한번 찍어드릴까? <laughs> 우리 사장님이신데 아주 겸손하시고 그래가지고, 예, 제가 여기 놀러 오셔가지고 입구에 앉아 계시거든요. 만약에 부킹 안 되면 직접 찾아뵈시고요. 여기 이제 식당, 휴게실, 아주 식당 휴게실도 이거 올리려고 저녁에 쫙 전경 올려드릴게요. 예, 식당 휴게실이고요. 예. 여기 이제 이렇게 아주 넓죠. 식당도 넓고, 예, 영업 전입니다. 예, 예, 아주, 예. 뭐 다음에 저기 휴게실도 저기 있고 아주, 예, 좋습니다. 예, 창동역 일 번 출구, 어, 입구에 사장님 계시니까 만약에 부킹 안 되면 <laughs> 직접 말씀하세요. 예, 감사합니다.